조현은 2016년 11월 걸그룹 베리굿의 두 번째 미니앨범 글로리 발매와 함께 새로운 멤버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앨범의 타이틀곡이었던 안 믿을래는 갑작스런 멤버의 합류로 인한 컨셉 변화에 대한 걱정과는 다르게 곡의 퀄리티가 좋아 예상 밖의 좋은 반응을 이끌어내기도 했었는데, 사실 그것보다 조현이 대중들의 눈에 더 띄게 된 계기는 바로 당시 인기 프로그램이었던 SNL의 카메오로 출연을 한 것 때문이었습니다. SNL 이시언 편의 개그맨 유세윤을 유혹하는 역할로 잠깐 등장했던 조현은 글래머러스한 몸매와 빼어난 미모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고 단숨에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하는 등 여러 남초 커뮤니티 사이트를 뜨겁게 달구기도 하였습니다. 베리굿의 다른 멤버들은 서울공연예술고 출신인 반면 조현은 유일하게 일반 고교인 청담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조현은 어릴 적부터 운동을 좋아해 스케이트, 인라인 스케이트, 스키 등을 배웠으며 각종 대회에도 참여해 다수의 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도 국가대표다 방송에 출연 당시 조현은 초등학교 6학년까지 쇼트트랙 선수를 했다고 언급하기도 했었는데, 이때 방송에서 보여준 그녀의 쇼트트랙 실력은 같이 있었던 여러 전문가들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 2관왕에 빛나는 최민정 선수와도 남다른 인연이 있는데, 조현이 예능 프로그램 진짜 사나이 300에 출연할 당시 최민정 선수는 인터뷰를 통해 어렸을 때부터 저와 빙상 위에서 막상막하로 실력을 겨뤘던 베리굿의 조현 언니를 추천합니다 라고 말하기도 하였고, 조현은 최민정 선수가 메달을 땄을 때 SNS에 축하글을 게시하기도 하는 등 친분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운동선수 출신 특유의 자기관리와 끈기가 지금의 조현의 완벽한 몸매를 만들었다고 다수의 팬들은 짐작하며, 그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듯 조현은 핫팬츠나 짧은 치마에 살색 스타킹이 조합된 의상을 무대 및 일상에서도 자주 선호하는 편입니다. 특히 무더운 여름에도 살색 스타킹을 자주 신는 모습을 보이는데 그 이유에 대해 조현은 다리에 난 흉터를 가리기 위함 이라고 밝혔습니다. 조현은 걸그룹 아이돌 중 이색 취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2020년 5월에 진행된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통해 인기게임인 리그 오브 레전드를 즐겨한다고 밝혔는데, 주로 맡는 포지션은 원딜이고 most champ 5개는 아리, 카이사, 징크스, 애쉬, 케이틀린 등 외형이 이쁜 캐릭터들을 주로 플레이한다고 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pentakill
대개의 여성들이 플레이가 쉬운 역할인 서포터를 선호하는 반면 조현은 난이도가 어려운 미드, 원딜을 주로 플레이하며 골드 티어에 속해 있다고 하는데, e스포츠 예능 왕좌의 게임 프로그램에서도 게임을 캐리하는 모습을 자주 선보여 자신의 롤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추리, 전장의 지배자.
2019년에 있었던 게임돌림픽 행사에서도 본인이 좋아하는 캐릭터인 아리 코스프레 의상을 입고 나와 조현의 몸매가 또 한 번 화제가 되기도 하였는데, 당시 의상 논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프레 의상을 완벽하게 소화한 덕분에 조현은 지상파 예능인 왕좌의 게임에도 출연할 수 있었습니다. 조현은 데뷔 이후 여러 개의 CF를 찍었으며 그중 대부분은 인터넷에서 네티즌들의 화제가 된 CF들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그녀의 CF는 갈비 전문 체인점인 명륜진사갈비 광고입니다. 당시엔 지역 광고로 오해를 받을 만큼 엄청난 촌스러움을 자랑해 많은 이들이 가볍게 웃어넘기기도 하였지만 침착맨의 패러디 이후에 네티즌들에게 재조명되며 인터넷에서 하나의 밈으로 떠오르기까지 했으며 조현의 대표곡이 이 광고의 CM송이라는 농담까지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한편에서의 성공과 홍보 효과로 인해 그 다음 해의 두 편의 CF에도 조현이 출연하게 되었는데, 조현은 이때 받은 광고 출연료를 결식아동을 위해 전액 기부하였습니다. 여성 아이돌로서 쉽지 않은 속옷 모델에도 출연한 적이 있는데 노출로 인한 부담이 컸지만 팬들의 성원에 용기를 얻어 촬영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이때 보여준 조현의 꾸준한 관리로 인한 탄탄한 몸매와 중독성 넘치는 CM송으로 인터넷에서 또 한 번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대세 아이돌만 촬영한다는 소주 광고, 배달 서비스를 선보이는 명륜진사갈비의 새 CF에도 갈비 누나로 출연하는 등 광고업계의 주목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즐거움도 훈훈함도 무한 반복되는 명륜진사갈비입니다.
이상 인물 박스였습니다. 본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